어찌 이런 일이! 저까지 하찮은 존재가 나를 이리도 핍박하다니!
부디 제 기도가 모두를 구할 수 있기를.
왜 쓰러지지 않는 거냐? 하찮은 존재 주제!
저는 그저 지키고 싶을 뿐이에요. 제가 태어나고 자란 이 땅과 이 세계를.
다시 갇혀야 한다는 것이냐? 내 이놈! 내 이놈! 저주하겠다. 영겁의 저주를 내리겠다. 지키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지키지 못하게 네 스스로가 재앙이 되어라. 가증스러운 것.
사악한 용이 사라진 지도 1년이 지났어요. 다 누나 덕분이에요. <laughs> 고마워요, 누나. 근데 왜 도시 사람들은 누나를 이곳으로 쫓아버린 거죠?
쫓아낸 게 아니야. 스스로 도시를 떠난 거지. 내 몸에서 흘러나오는 독기가 사람들을 병들게 했거든. 사악한 용이 나한테 내린 저주 때문이야. 지금도 나 때문에 고통받던 그 사람들의 신기루가 보여. 봉인해야 해. 사악한 용을 봉인했던 것처럼 나 자신을 다시는 너 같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게. 사악한 용이여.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어떤 모습이 되더라도, 어떤 수난을 겪더라도 저는 제 소중한 것들을 지킬 거예요. 언제까지고 영원히.
어디 두고 보자꾼.
드디어 몰아붙였어. 신께서 예언한 운명의 재물을. 이제 발버둥은 끝난 건가요? 대단하긴 했지만 예언대로였군요. 나약한 분신으로는 이 정도가 한계였겠죠. 그럼 안심하고 죽으시죠. 당신의 본체는 우리 교단이 잘 사용해 드릴 테니.
남길 말은 없나? 들어주겠다.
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어떤 모습이 되더라도, 어떤 수난을 겪더라도.
안 됐지만 이제는 포기할 시간이다. 비록 어린아이의 모습을 하고는 있지만 네 본질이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다. 우릴 원망하려거든 지옥에서 얼마든지 해라. 잘 가라, 괴물.
하, 정말 힘든 싸움이었어. 그 작은 녀석한테 도대체 몇 명이 당한 건지.
부디 그만한 가치가 있었으면 좋겠군.
걱정 마. 이 관 속에 있던 녀석의 본체 무궁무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. 우리의 비원을 앞당겨줄 열쇠로 작용할 게 틀림없어.
그렇군. 알았다.
뭐야? 감상은 그것뿐이야? 좀 더 기뻐해도 된다고.
됐으니까 어서 이 빈관을 처리하고 돌아가지. 가짜 아이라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속이 메스껍군.
여기서 이대로 끝날 수는 없어. 모두를 지키겠다고 약속했어. 다시 한번 몸을 구축해야 해. 그래. 이 몸은 나약한 분신에 불과해. 하지만 난 아직 그때의 맹세를 기억해. 나는 이 땅과 이 세계를 지키겠어. 아무리 보잘것없는 존재가 된다 해도 이 맹세를 기억하는 한 나는 사라지지 않아.
한기남 씨가 이상한 관을 발견했다고 하던데 그게 저건가? 돈은 될 것 같은데 이런데 왜 관이 있지? 어디 이건...
부디 제 기도가 모두를 구할 수 있기를. 그런데 왜 이렇게 목이 마른 걸까요?